신태용의 인도네시아가 대형 사고를 쳤다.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호주를 꺾고 신태용 감독이 경이로운 역사를 만들었다. 신태용 매직이 또다시 펼쳐졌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가 U23 아시안컵 조별 예선에서 호주를 1대0으로 꺾었습니다. 승리가 확정되자 인도네시아 팬들은 마치 월드컵 우승이라도 한 듯 미친듯이 환호하며 삽시간에 광란의 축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카타르에게 0대2로 패한 인도네시아가 호주를 이길 것이라고는 어떤 전문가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에게 부정적 시각을 지닌 인도네시아의 전문가들이나 팬들도 꽤 많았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호주를 상대로 골을 넣고 결국 승리하자 인니 축구 전문가들과 현지 생중계를 하던 팬들과 관계자들 모두 하나가 되어 탄성을 터뜨리며 환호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팬들은 과거에 경험한 신태용 매직이라는 큰 기대가 있었지만 호주를 상대로 한 경기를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지켜봤습니다. 한 인니 팬은 인도네시아가 호주를 상대로 마지막 승리한 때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이날의 승리는 너무나도 극적이었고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분명 이날 승리의 주역은 모두가 신태용 감독이라고 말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날 승리하기 위해서 선수들에게 정신적인 준비와 고도의 자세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호주는 신장이 크고 힘이 좋으며 빠르고 좋은 기술을 갖추고 있지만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특히 인니 센터백 리즈키 리도와 레프트백 아란 등의 선수들에게 강하게 맞붙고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경기에서 승리한 후 인터뷰에서 경기 전 선수들에게 포기하지 말고 항상 자신을 믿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항상 멘탈이 강해야 한다고 말했는데 잘해줬어요. 그들은 남다른 노력으로 싸웠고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전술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이러한 정신적인 무장은 경기에서 놀라운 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역시나 호주는 제공권을 활용한 세트피스를 노렸습니다. 전반 20분 프리킥에서 코트니 퍼킨스 헤더가 나왔지만 위로 떴고 이후로도 호주가 계속해서 몰아쳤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위기적인 조직력으로 잘 막아냈고 오히려 신장이 좋은 호주를 상대로 헤딩골을 넣었습니다. 전반 45분 코너킥에서 흘러나온 공을 페널티 박스 끝쪽에 있던 주아온이 다이렉트 슈팅으로 연결했는데 골문 앞에 위치하던 태구가 머리로 공의 방향을 돌렸고 호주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불과 176cm의 코망 태구가 190cm에 달하는 호주 선수들을 상대로 헤더골을 작렬시킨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거인으로 여겨지는 호주 선수들을 상대로 용맹한 투지로 골을 넣고 끝까지 헌신적인 수비로 막아내며 승리가 확정되자 인니 축구 팬들은 환호를 넘어 비명소리까지 터져나왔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걸어나오는 인니 군중들은 아직도 감동이 가시지 않은 듯 인니 국기를 들고서 집단적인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인니 매체들은 걸어나오는 팬들과 인터뷰를 하며 승리의 감흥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인니 축구 팬들이 감격에 겨워하는 이유 중 하나는 강호 호주를 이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지난 카타르전의 불공평한 판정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1차전에서 인도네시아는 카타르와 팽팽한 접전을 펼치고 있었는데 후반 시작과 함께 미드필더 이바르 제너가 경고 누적으로 쫓겨났고 후반 추가 시간 공격수 라마단 사만타마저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결국 수적 열세에도 인도네시아는 최선을 다했지만 0대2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 경기 후 신태용 감독은 축구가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안 된다. 제너가 첫 번째 카드를 받았을 땐 접촉이 전혀 없었다라고 말하며 경기 중 석연찮은 심판 판정이 너무 많았다. 이건 축구가 아니라 코미디쇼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신태용 감독은 어제 경기장에 올 때는 7분이 걸렸는데 오늘은 25분이 걸렸다며 선수단 이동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지체됐다고 말했습니다. 이 인도네시아 팬들은 돈이 많은 홈팀 카타르가 승부 조작을 했다는 말까지 하면서 너무나도 불공정한 결과에 분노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카타르전 이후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 팬들에게 기도를 당부하며 선수들이 더욱 열정적으로 활약할 수 있도록 인도네시아 국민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신태용 감독의 말은 무슬림 신앙을 지닌 인니 축구 팬들을 하나로 만들었고 불의에 대항해 싸우는 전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날 경기장에는 결의에 찬 수많은 인도네시아 팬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경기장의 관객석에서 선수들과 함께 싸우며 정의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승리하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감격을 맛봤습니다. 경기에서 승리하자 인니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심판에게 감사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어제와는 다른 페어플레이이기 때문이죠. 알라를 찬양합니다. 인도네시아 모든 국민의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팀이 호주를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요르단을 상대로 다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카타르처럼 심판을 살 돈이 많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알라가 계십니다. 우리는 기도와 노력을 믿습니다. 페어플레이를 해준 호주에게 감사드립니다. 카타르 대표팀이 부정행위를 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조 1위 자리를 확보해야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인도네시아 기세는 다음 경기에서 요르단과 대등하거나 승리할 수 있을 것이 확실하다. 심판 없는 카타르는 어미 없는 오리 같으니 가루다 영혼을 보라. 심판이 카타르전에서 부정행위 안 했다면 우승했을 텐데. 브라보 국가대표, 올림픽 출전자. 정직한 심판이 있으면 경기를 보는 재미가 있다. 최고 연기로 오스카상을 받아야 하는 카타르와 달리 심판이 이렇다면 인도네시아는 카타르에게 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번 승리 후 또다시 인니팬들 사이에서는 올 6월까지 계약되어 있는 신태용 감독에게 빨리 재계약을 제안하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번 승리 후 인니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에릭 토히르 씨, 신태용의 계약을 연장해주세요. 신태용, 그는 교수의 왕. 그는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코치로 남아야 합니다. 그는 많은 훌륭한 선수들을 배출했고 경기정신, 현대축구 철학, 뛰어난 전술, 뛰어난 신체 능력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인도네시아가 부진하더라도 우리는 신태용에게 감사할 것이 많습니다.
신태용의 훈련을 받은 이후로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백라인 수비가 매우 타이트하다는 것은 미친 일이다.
Timnas Indonesia asal Kamboja layanan kemenangan.
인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후반전 수비는 정말 좋았다. 신태용은 인도네시아 최고의 감독이다. 인니 축구협회가 신태용과의 계약을 연장해야 한다. 국가대표팀은 분명 신태용의 손에서 성공할 것이다. 인도네시아는 호주, 카타르, 요르단과 한조에 속하면서 죽음의 조에 들어갔다고 했는데 1차전 개최국인 카타르와 붙어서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패배했습니다. 이에 카타르전에 이어 호주전에서 패배하면 16강 진출은 물거품이 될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죽음의 조라 불리는 A조에서 다크호스로 여겨졌던 인도네시아는 최강자라 불리는 호주를 꺾는 이변을 일으켰습니다. 국가대표팀 감독을 겸직하고 있는 신태용 감독은 2023 아시안컵 당시 인도네시아 축구 사상 첫 아시안컵 16강 진출을 달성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인니 축구 팬들은 신태용 감독의 재계약을 빨리 추진하라고 안달이 나 있지만 인니축구협회장은 U23 아시안컵에서 16강 진출 후에 결정할 것이라고 큰소리를 쳤습니다. 카타르에게 1차전에서 패배할 때만 해도 인니 팬들의 바람과 달리 신태용 감독의 재계약은 무산될 것으로 보였는데 호주를 깨면서 16강은 물론 이제는 8강 진출까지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니축구협회장 토히르 회장은 16강 진출을 보고서 계약하겠다고 했다고 했지만 일부에서는 16강이 아닌 8강 진출해야지만 재계약을 하겠다고 했다고 했습니다. 이미 신태용 감독에게는 다른 국가대표팀과 클럽들에게서 제안이 많이 왔다고 했는데 지금 재계약을 재고 있는 것은 인니축구협회뿐만 아니라 신태용 감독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전북현대가 아직 감독을 정하지 않고 있는데 아시안컵 이후 신태용 감독을 기다리는 게 아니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박항서 감독을 영입하려고 신태용 감독과의 재계약을 하지 않고 있는 게 아니냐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의리를 중시하는 박항서 감독이 후배가 있던 곳으로 갈 가능성은 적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신태용 감독이 U23 아시안컵 8강 진출을 이뤄내고서 올림픽 진출까지 이뤄낸다면 인도네시아는 최고의 대우로 신태용 감독에게 재계약을 제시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태용 감독이 거절하며 다른 팀과 계약하는 대반전의 상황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니축구협회장은 인니 팬들의 폭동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 인도네시아 팬은 인도네시아 토히르 축구협회장의 태도를 보고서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을 내치고 필립 트루시에를 데려온 베트남을 봐라. 감독 교체의 부작용이다. 이처럼 자기 수준을 모르고 감독 교체하는 것은 수직 낙하로 이어진다. 베트남처럼 되고 싶냐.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